이천이십육 월드컵 예선 전 경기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 원 이천이십사 삼십삼 라운드 포항스틸러스와 수원에프씨의 맞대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김동환 해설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박태하 감독의 선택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윤평국 골키퍼가 골문을 지킵니다. 사사이 포메이션, 이태석, 이규백, 전민광, 신광훈의 백포라인. 허리라인에는 완데손과 오베르단, 김종우, 안재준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최전방 투톱으로는 조르지와 홍윤상을 선택한 포항의 박태하 감독입니다. 연패 탈출을 노리는 수원에프씨입니다. 안준수 골키퍼가 골문을 지킵니다. 삼 사 일 이 포메이션, 백 쓰리 라인은 이현용, 최규백, 김태한. 자, 왼쪽에는 박철우, 중원에는 이재원, 노경호 조합, 오른쪽에는 김주엽 선수가 준비하고요. 자, 이선에는 윤빛가람, 공격진에는 정승배, 안데르손 조합을 선택한 김은중 감독입니다. 자, 좁은 공간에서의 다툼이 이어집니다. 자, 안데르손을 거쳐서 살려냈고요.
자, 이 들어가야죠.
접어놓고 오른발, 자, 낮게 깔아주지만 반대편, 오!
자, 열렸어요.
볼탈 됐고요.
자, 우!
박스 쪽 벗어납니다. 자, 순간적으로 손을 높였던 김주엽 선수입니다.
안데르송, 박철우, 김주엽 측면 쪽에서 흔드는 스피드가 굉장히 좋거든요.
네.
지금도 완델손이 바운스가 좀 불규칙하게 되면서 실수를 범했어요.
이태석이 가까운 쪽으로 낮게 하지만 걸렸습니다. 완대성의 헤더. 자, 이태석 쪽을 겨냥했지만 네, 끌어냈고요.
자, 정승배.
자, 앞쪽으로 정승배 밀어줍니다. 안데르손 반대편의 움직임.
아, 이게 연결돼야 되는데요.
네. 자, 하지만 일단 살려냈습니다. 왼쪽 측면 김주엽이 있습니다. 김주엽 열어놓고 슈팅!
자, 우!
오른쪽으로 살짝 벗어납니다. 김주엽. 자, 오늘 박스 안에서의 슈팅을 포함해 두 차례 골문을 노려보고 있는 김주엽 선수입니다.
어느덧 왼쪽에 배치가 되면서 본인이 주발인지 오른발로 감아 때려봤는데요.
네. 또 자신감도 드러내고 있는 조르지입니다. 최규백 가운데로 한 번에 전달했지만 헤더로 끊어냈고요.
자, 위험해요.
오! 자, 지금도 왼발 살짝 빗나갑니다.
자, 저구.
수비 맞고 벗어나면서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자, 이게 페이크를 주면서 접는 것이 아니라 왼발로 그대로 슈팅을 노렸던 윤빛가람인데요.
네. 조르지. 자, 몰고 들어가면서 가운데로 접고. 자, 반대편. 자, 측면 예, 열어줬습니다.
잘 봤어요.
신광훈. 얼리 크로스 헤딩!
저후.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조르지. 자, 신광훈의 크로스, 조르지의 움직임도 좋았고 헤더로 돌려봤지만 그대로 벗어났습니다.
지금 약간 어깨 쪽에 맞았어요.
네.
홍윤상 돌아섰어요.
자, 열리는데요, 열리는데요.
오, 왼발!
자, 골 들어갔어요, 안재준.
아, 다시 골절! 살아있습니다. 슈팅! 골! 안재준의 선제골! 자, 전반이 끝나기 직전 포항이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수비의 마지막 커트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공이 그대로 안재준에게 연결됐어요.
네. 자, 안재준 선수가 이렇게 되면 리그에서는 마수거리 골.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홈팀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자, 이적해 와서 기회를 많이 받았는데 골에 대한 부담이 분명히 있을 거라, 있었을 거란 말이죠.
네.
근데 본인은 지금은 굉장히 해결 잘했어요.
그렇죠.
지금 보시면 볼이 튀었는데 슈팅 타이밍을 잘 잡았습니다.
네. 어, 네. 끝까지 집중력을 잘 유지했고 왼발로 마무리 짓는 포항의 안재준 선수입니다. 자, 왼쪽에서 공격 이어가는 포항입니다. 백힐 좋았습니다. 그렇고 완데손, 완데손, 완데손!
자, 열리죠? 자, 우!
오, 강력한 크로스가 걸렸습니다.
저런 크로스는 또 자책골 유도가 될 수 있는 크로스라고 볼 수 있고요. 템포에 대한 속도를 끌어올리는 데 대해서요. 자, 좋습니다.
아, 잘 돌아섰고요. 슈팅!
오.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오른발로 직접 때려봤던 노경호 선수입니다. 윤빛가람 프리킥 감아차줍니다. 헤딩! 걸리지 않았고요.
자, 좋아.
슈팅! 뜨고 말았습니다. 다시 한번 노경호 선수인데요. 자, 이번에는 코너킥이 선언됐습니다.
네, 세트피스에서 윤빛가람 선수의 킥 능력이 워낙 좋으니까 조금 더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 뻔했고요.
네. 낮게 깔아서 줍니다.
자, 정승원인데요.
네, 정승원 다시 측면 돌려줬지만 좀 길었습니다. 어, 몸싸움 펼치면서 살려냈고요. 박스 안까지 들어옵니다.
좋아요, 좋아.
오른발 빗맞았습니다.
아, 너무 힘이 들어갔어요.
아하하, 네.
최근에 자신감이 올라오니까 저렇게 연계 플레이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아, 시야가 넓어졌습니다.
네.
여유가 좀 생겼고요. 자, 오른쪽 김주엽입니다. 김주엽 완데손 앞에도 들어갑니다. 박스 안에서 낮은 크로스, 오, 슈팅!
저, 자, 이게 빗맞았어요.
걸리지 않았어요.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 모처럼 김주엽이 스피드 살려서 크로스 올려봤는데,
아, 네. 아, 시원한 안데르손. 완데손 앞에 두고 예리한 크로스까지 성공을 해냈는데요.
자, 김태환 지금 덧발질이 나왔는데요.
예. 자, 이번에는 원터치 패스가 좋았습니다. 안데르손 반대편, 네, 공간이 있습니다.
자, 왼쪽 열리는데요.
윤빛가람도 그 공간을 활용합니다. 자, 측면에서 박철우 올라옵니다. 접어놓고 짧게 윤빛가람 슈팅!
저, 우후.
펀칭! 윤평국의 슈퍼 세이브!
자, 간결하지만 정말 강력한 슈팅이었는데 최근에 윤평국 선수가 이 선방 능력이 단연 돋보이거든요.
네. 아, 엄청난 선방쇼를 펼치고 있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자, 이번에 침착하게 수비에 성공하는 이현웅 선수고요.
저런 패스가 굉장히 좋은 패스거든요.
네.
수비 당겨놓고 그 사이에 빠져들어가는 동료에게 연결하는 직선 패스였는데요.
네, 아, 이번에는 어드밴티지 주지 않은 것에 대해서 공격진이 좀 항의하는 수원에프씨고요. 지금은 이재원 선수가 충격을 입고 쓰러졌습니다.
어, 벤치 쪽에 옐로카드가 부여됩니다.
김태민 코치하고 이상동 코치였는데 김태민 코치가 경고를 받은 것 같아요.
예. 헤드로 연계, 안데르손 가스트래핑 다시 내줬고요.
좋아요. 자,
아, 측면에서 들어옵니다. 하지만 태클 저지. 어, 유비카람 쪽으로 왔습니다. 하지만 볼 차단.
아, 지금도 오베르단이에요.
아, 네. 조르지가 짧게 연결해줬고 역습 시도합니다.
자, 오른쪽 정재희
네 명의 선수 달리기 시작하는 포항입니다. 정재희입니다. 정재희 박스까지 정재희 벗어납니다.
빠르죠. 자, 우!
강력한 슈팅이 뜨고 말았습니다.
반대쪽에 동료가 있긴 했지만 본인이 골대가 커 보였던 거예요.
<laughs> 네. 아, 공수 전환 속도가 굉장했던 포항인데요. 측면 지동원 살려냈습니다. 자, 전달이 됐어요. 정수원 올라갑니다. 아, 박스 안쪽 줄여줬고요.
자, 안데르손이 대 안데르손이 대 아, 이걸
안데르손, 안데르손, 아, 태클로 저지합니다. 이규백의 환상적인 태클이었습니다.
속지 않았어요.
네. 자, 포항의 유스 출신 스무 살의 센터백 이규백이 안데르손에게 당하지 않았습니다. 박스 안쪽에 조르지가 있습니다.
자, 타이밍을 예, 저렇게 영리한 거죠.
네, 오르다. 안찬희가 다시 끊어냈지만 네, 연결하지 못했고요.
자, 좋아요. 자,
수원에프씨 역습 가능할지. 안데르손 올라갑니다. 안데르손 오른쪽으로 정승원 있습니다.
삼 대 삼인데요. 오, 조르지 보세요.
자, 네, 조르지가 내려오고 있어요.
오,
자, 조르지 수비.
와.
자, 하지만 굴절되면서 정승원 살려냈고요. 연결합니다. 안데르손 다시 막아내는 백성동. 자, 박스 안에서 접촉 그대로 이어갑니다. 골라인 벗어났습니다.
자, 조르지가 지금 순간 단거리 육상 선수를 보는 듯한 스프린트를 보여줬거든요.
<laughs> 엄청난 스프린트였습니다.
그리고 또 수비 성공을 해냈어요.
네. 자, 이후에 좀 안면에 충격을 입은 신광훈 선수고 조르지가 수비적인 역할을 톡톡히 해줬습니다.
저러니까 감독이 안 이쁠 수가 없죠.
네, 한 골을 뒤져 있는 수원에프씨입니다. 코너킥 가까운 쪽으로 굴절 뒤쪽 연결되고 있고요.
됐어요.
슈팅!
오!
왼쪽으로 빗나갔습니다.
야, 이재원 선수가 또 한 번의 슈팅 타이밍 잘 잡았었는데요.
어, 지금 거의 스쳐갔는데요. 보시죠. 야, 오른발 슈팅!
잘 때렸거든요.
다시 원터치로 측면 전달 지동원이 있습니다. 저 지동원이 자, 몸싸움 펼치면서 박스 안에 들어왔습니다.
저 좋아요. 자, 버티고요.
접어놓고 지동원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아하.
그대로 골킥이 선언됐습니다. 아, 다섯 번째 코너킥을 일단 짧게 전개했습니다.
오, 좀 빠르게 갔어요. 자,
네, step over 안데르손 뒤쪽 열어줬고요.
가나요, 가나요? 저, 아!
슈팅! 아, 약했습니다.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이재원 선수 삼, 세 번, 세 번째였는데 세 번째가 가장 많이 벗어났어요.
아, 네. 조르지 쪽에 신장 차이가 좀 느껴지는 매치업인데 코너킥 올라갑니다. 길게. 자, 뒤쪽으로 지동원 헤딩. 완데손 뜨고 말았습니다. 가슴 트래핑 이후에 오른발로 때려봤던 완데손의 슈팅이었습니다.
가운데서 안데르손. 아, 접어놓고 또 한 번 왼발 펀칭!
아, 개인 기술은 좋아요. 저, 오!
자, 윤평국 골키퍼가 또 한 번 지켜냈습니다. 정승원 가운데로 아, 안데르손 쪽 걸렸고요. 조르지.
아, 조르지는 좋네요.
네, 자, 스피드 살아있습니다. 자, 왼쪽으로 완, 완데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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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르지!
자, 속으면 안 되죠. 자, 오!
오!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조르지.
없다가 있었어요.
<laughs> 윤빛가람의 슛을 막아낸 이후에 자, 지금은 조르지 완데손의 콤비 플레이.
사실 이 대량 실점이 있던 경기에서 보면 최규백 선수가 이제 체력적으로 좀 부침이 왔던 시기가 또 맞물리거든요.
아, 네. 자, 오늘 후반은 무실점 막, 그 막아내고 있고요.
자, 조르지 또 열려요.
뒷공간 연결됩니다. 조르지입니다. 조르지. 박스안까지 조르지!
자, 우!
오! 막아내는 안준석 골키퍼입니다.
자, 눈은 먼 쪽을 바라보고 슈팅은 니어 포스트를 노렸거든요.
네. 자, 지금 뒷공간 완벽히 연결됐고 반대편 두 명의 쇄도가 있었는데 직접 해결을 노렸던 조르지였습니다.
강원전 때의 그 극장골 느낌을 좀 다시 찾아와야죠.
네, 윤빛가람 올려줍니다.
자, 들어갔어요!
네, 골!
지동원!
지동원의 극장골! 일 대 일 동점을 만드는 수원에프씨입니다.
아, 역시 후반전에 지동원 카드가 그나마 또 슈팅의 확률을 기대할 수가 있었는데, 아, 지금 윤빛가람이 이 킥의 궤적도 그렇고 지동원은 붕 떠서 돌려놨거든요.
아, 네. 아, 네. 자, 결국은 교체 카드를 통해서 동점을 만드는 수원에프씨. 오늘은 지동원이 주인공입니다. 오른발에 윤빛가람, 왼발에 아르한.
자, 윤빛가람은 벽을 넘기는 슈팅을 시도할 거고요.
아르한!
아!
아, 왼쪽으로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투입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에서 아르한 선수의 프리킥 시도였는데요. 왼쪽으로 빗나갔습니다.
자, 스로인을 한번 보면 좋겠는데.
<laughs> 자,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이 적용되고 있고요. 자, 포항이 안재준의 선제골로 앞서갔지만 결국 지동원의 동점골, 승부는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포항스틸러스와 수원에프씨의 삼십삼 라운드 맞대결, 두 팀 모두 승점 한 점씩 나눠갔습니다.